자, 애들 아침 도시락을 준비하려고 합니다. 그 저번에 애들 아빠가 자다가 배고픈지 일어나서 참치캔을 하나 까서 그냥 숟가락으로 푹푹 퍼갖고 밥을 먹었더라고요. 아침에 일어나니까. 남은 참, 왜 쿠키? 왜? 아까 밥 먹었네, 삼치. 왜? 엄마 밥하고, 이? 이? 문 열면 안 돼. 비가 와서 안 돼. 자, 남은 참치로 그냥 참치 계란말이 쿠키니 아니. 자, 구경만 해라. 자, 참치 계란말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먹다 남은 참치. 왜, 왜 밤새 비가 많이 내리고 지금도 비가 오고 제주는 지금 장마 기간입니다. 유월 장마라고 했던가? 참치를 이렇게 이렇게 으깨고, 그 다음에 며칠 전에 삶아놓은 양배추, 있는, 있는 야채 쓰면 됩니다. 있는 야채. 최대한 잘게. 잘게 다져놓은 양배추, 다진 대파, 계란 네 개, 다시다 반 스푼, 반 스푼, 전분가루 한 스푼. 자, 이렇게 해서 저어줍니다. 자, 후라이팬에 불을 켜고 식용유를 넉넉히 두르고 개어놓은 계란을, 에이, 저는 다 부어줍니다. 불을 줄이겠습니다. 처음에 센 불이었지만 계란이 부드럽고 약하니까 불도 약하게, 안 그러면 다 타겠죠. 살짝 이렇게 기울여서 위에 있는 내용물을 밑으로 보내줍니다. 자, 한번 접었죠. 살짝 살짝. 자, 두 번째 접었습니다. 그리고 계란말이 할 때는 식용유가 살짝 넉넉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부어줬어요. 그래야 저 계란이 잘 이렇게 떨어집니다. 밑에 후라이팬과 계란이. 그래서 조금 기름이 있어야 당겨도 잘 이렇게 딸려오고 이렇게 딸려왔죠. 또 위에는 익지 않은 것들을 앞으로 보내줍니다. 이렇게 쓱쓱쓱쓱쓱.
세 번째 접었습니다. 또 이렇게 당겨줍니다. 당기면 또 싹 딸려오죠. 또, 또 위에 덜 익은 것들은 밀어주고 쓱쓱쓱쓱. 네 번째 접죠. 지금 네 번째 접어줍니다. 조금 기다렸다가 아직 이렇게 기름기가 아직 남아 있으니까 더 붓지는 않아도 되겠어요. 이렇게 살짝 또 이렇게 기를 기울여 줍니다. 또 싹 밑으로 내려갔죠? 다섯 번째 프라이팬을 살짝 기울이면 스킬 스킬 살짝 기울인 프라이팬 싹 당겨주죠. 각이 잘 잡혔죠. 각이. 이렇게 해서 한번 히떡 이렇게 프라이팬을 살짝 기울이면서 히떡 이렇게 해서 완성되었습니다. 프라이팬에서 완성되었습니다. 불을 끄고 남은 잔열을 이용해서 나머지 뒤, 뒤집은 부분을 익혀주도록 할게요. 잔열을 이용해서 지금 불 껐습니다. 자, 익은 요리를 사용할 때 사용하는 도마입니다. 이렇게 살짝 사선으로. 자, 완성되었습니다. 접시 따로 필요 없습니다. 요거 그대로 놓고 드시면 됩니다. 오늘은 남은 참치를 이용한 계란말이였습니다. 건강한 식사들 하세요.